안녕하세요. 노인건강정보통입니다. 오늘은 많은 어르신들이 평소에 무심코 하시다가 건강을 크게 해치거나 돌이킬 수 없는 문제를 만들 수 있는 행동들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사람은 나이가 들면 몸의 회복력이 떨어지고 작은 실수 하나가 큰 사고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특히 당뇨, 고혈압, 치매, 관절질환처럼 흔한 만성질환을 가진 경우에는 평소의 생활 습관이 건강을 좌우하게 됩니다. 오늘은 노인들이 절대로 하지 말아야 할 일곱 가지 행동을 전문가, 연구 자료와 보건복지부, 질병관리청, 그리고 국제보건기구 더블유에이치오 자료를 바탕으로 차근차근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약을 임의로 끊거나 스스로 복용량을 조절하는 행동. 많은 어르신들이 오늘은 혈압이 괜찮네 하면서 혈압약을 건너뛰거나 당 수치가 좋으니 당뇨약을 조금 줄여야겠다 하시는데 이것은 매우 위험합니다. 혈압약, 당뇨약은 꾸준히 복용할 때 효과가 있습니다. 특히 고혈압약을 갑자기 중단하면 리바운드 현상으로 혈압이 급격히 오르며 뇌졸중이나 심근경색 위험이 커집니다. 약은 반드시 주치의와 상의 후 조절해야 하고 약 봉투에 적힌 대로 복용하는 것이 가장 안전합니다. 둘째, 무리한 운동 또는 젊은 시절 하던 방식의 운동을 그대로 하는 행동. 건강을 위해 운동은 필수입니다. 하지만 무리한 운동은 오히려 건강을 해칩니다. 관절염이 있는 분이 무릎에 무리가 가는 계단 오르기 운동을 과하게 하거나 심장질환이 있는 분이 갑자기 달리기를 하는 경우, 실제로 응급실에 오시는 어르신 중 상당수가 운동 중 부상이나 심장 무리 때문입니다. 걷기, 가벼운 근력 운동, 스트레칭 정도로 시작하고 운동 전에는 반드시 준비 운동을 하고 통증이 생기면 즉시 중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셋째, 식사 거르기, 불규칙한 식습관. 나이가 들면 입맛이 줄고 혼자 계신 경우 귀찮아서 대충 먹는다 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식사를 거르면 저혈당, 영양실조, 근육 손실이 쉽게 발생합니다. 특히 당뇨 환자가 아침을 거르면 혈당이 불안정해지고 어지럼증으로 낙상 위험도 높아집니다. 소량이라도 세끼를 규칙적으로 드시고 단백질과 채소를 꼭 챙기는 것이 중요합니다. 넷째, 수분 섭취 부족. 노인분들은 갈증을 잘 못 느끼십니다. 그래서 여름철 탈수나 겨울철 요로 감염, 변비에 쉽게 걸리십니다. 물을 적게 마시면 혈액이 끈적해져서 혈전피떡 위험도 커집니다. 하루 일 점 오 리터 정도 컵으로 나누어 조금씩 자주 마시는 습관을 가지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섯째, 밤늦게까지 티비, 스마트폰 시청하며 늦게 자는 행동. 수면 부족은 치매 발병 위험을 높이고 면역력 저하, 우울증, 고혈압에도 영향을 줍니다. 특히 파란빛이 많이 발생되는 스마트폰을 오래 보다 보면 멜라토닌 분비 억제로 깊은 잠에 들지 못하게 됩니다. 그래서 취침 일 시간 전에는 티비나 스마트폰 대신 독서, 잔잔한 음악, 가벼운 스트레칭을 추천합니다. 여섯째, 집 안에서의 안전 불감증 낙상 위험 행동. 노인 사고 사망 원인 일 위는 낙상입니다. 특히 집안 욕실, 주방, 복도에서 많이 발생합니다. 나는 괜찮아 하며 슬리퍼를 질질 끌고 다니거나 밤에 불을 켜지 않고 화장실 가시는 행동은 정말 위험합니다. 집안이나 사무실에는 꼭 미끄럼 방지 매트 설치, 안전 손잡이 부착, 항상 밝은 조명 유지가 필수입니다. 일곱째, 사회적 고립, 혼자만 지내려는 행동. 외로움과 사회적 고립은 치매 발병 위험을 육십 퍼센트 이상 높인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또한 우울증, 수면장애, 면역력 저하와도 직결됩니다. 가족, 친구, 지역 경로당, 교회, 봉사단체 등과의 정기적 교류가 필요합니다. 혼자 밥을 먹기보다 누군가와 함께 식사하는 것만으로도 큰 예방 효과가 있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일곱 가지 다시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약을 임의로 끊거나 조절하지 말 것, 무리한 운동하지 말 것, 식사 거르지 말 것, 수분 섭취를 소홀히 하지 말 것, 늦게까지 스마트폰 티비 보지 말 것, 집 안 안전 불감증 버릴 것, 사회적 고립 피할 것, 노후 건강은 해야 할 것만큼이나 하지 말아야 할 것을 지키는 게 중요합니다. 작은 습관이 평생 건강을 결정합니다. 저희 노인생생정보통은 앞으로도 어르신들의 건강하고 행복한 노년을 위해 꼭 필요한 정보를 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